달달한 향내 풍기며 분칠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사나이 얼굴에 이렇게 곱게 화장받기도 오랜만. 그저 어색하기만 한데요.
염색하고 이게 제일 싫다고. 음. 하기 싫은 분야라고. 피부가 이렇게 쪼이니까 그런가 봐.
오랜만에 이루어지는 회사 홍보 영상 촬영에 긴장한 듯 보이는 김명환 회장. 사람들은 그를 성공 신화의 주인공 뚝심의 사나이라 부릅니다.
액션. 기업이 해야 하는 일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은 아닙니다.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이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행복하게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제 생명을 바치겠노라고 다짐합니다.
진정한 나눔을 펼치는 키다리 아저씨 김명환 회장. 그의 신바람 나는 인생을 들여다봅니다. 건축용 자재 데크플레이트를 생산하는 김명환 회장의 일터. 수더분한 모습의 그이지만 일하는 순간만큼은 일흔셋의 나이가 무색합니다.
데크 프레트락에서 잘 모르는데 건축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잘 알아요. 빌딩 건물의 층층 바닥재, 아니면 공장형 아파트 짓는데 층층 바닥재, 아니면 지하 주차장에 뭐 삼, 사, 오 층 지하를 파내려갈 때 그 바닥재.
천구백오십일 년 충남 홍성에서 태어난 김명환 회장. 두 주먹 불끈 쥐고 서울로 상경한 지 오십 년. 철강재 유통회사 영업사원에서 국내 최고의 데크플레이트 생산업체를 이끌기까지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내달렸습니다. 사업자금을 모으기 위해 밥을 굶어가며 일을 하다 큰 병도 얻었다는데요.
감기 몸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감기 몸살약을 한 이십 일 먹었는데 안 낫는 거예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쓰러졌어요. 기운 없어서. 이제 호흡이 안 되니까, 폐가 물차니까. 그래서 병원 갔더니 야장실적 결핵농망에도 폐에 물차서 물을 빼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이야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그야말로 쓰린 눈물을 삼키던 시간이었습니다.
외길 인생 오십 년. 흙수저 사나이를 성공한 사업가로 만든 비장의 무기가 있는데요. 지쳐 쓰러질 때마다 일으켜 세운 자양분. 바로 일기입니다.
일기를 안 써놓으면 흐트러져. 나 자신이 흐트러져. 친구가 가서 술 먹자면 글리 가서 술 먹어지고, 아, 친구가 오늘 볼 한번 치자면 볼 치러 가지고. 그래서 안 돼. 흐트러져서 안 돼. 잡아줘야 돼. 누군가가 나를.
인생의 모든 계획이 오롯이 담겨있는 일기장. 나를 쓰러뜨렸던 세상의 걸림돌을 기억하기 위해 하나 둘 적어두었던 기록들은 이제 김명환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인생 철학을 다지고 설계하는데 흔들림 없는 항로가 돼주었던 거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내가 뭘 하려고 했던 게 이십오 년이 안 되고 이십육 년으로 이렇게 delay 돼서 가는 경우는 있는데 안 되는 경우는 나는 못 봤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기록하고 목표를 세우고 자꾸 그쪽으로 매진하고 응, 다 해야 됩니다. 이거 직원들 쓰는 장갑이요?
네.
장갑도 갑을 따지하고 이게 쫀쫀한 걸 이렇게 검사하고 살충해야 돼.
예, 알겠습니다.
갑만 보면 뭐 할 거야?
평소엔 한없이 푸근한 어른이지만 회사 일에 있어선 매의 눈보다 날카로운 김명환 회장. 그가 천안공장에 뜨는 날은 은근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이거 한참은 하는 걸
지금은 전문 경영인에게 회사를 맡기고 일선으로 물러나 있지만 그래도 중요한 결정은 그의 손을 거칩니다.
됐어요?
이렇게 항상 웃으시고 이랬지만 업무나 뭐 일적으로 하실 때는 조금 단호하시거나 호랑이.
무서울 땐 무서우신 분이시고요. 그래도 진짜 직원들 하나 생각하는 거는 진짜 배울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회장님 정도 되면 저희 같은 직원들하고 이렇게 큰 대화도 안 나누실 법도 하고 뭐 이렇게 막 뭔가를 알려주시려고 이런 거 없으실 법도 한데 저희 회장님 그런 거 되게 잘 알려주세요. 어, 저 그런 거 여기 와서 정말 많이 배웠거든요.
야, 이거 맛있어, 맛있으라고 오늘?
네.
응?
네.
너 장가 안 가?
직원 하나하나 살피며 소소한 부분도 다 기억하는 김명환 회장.
이뻐졌다.
남들보다 좀 특별하신 부분이 좀 있으신 것 같고요. 저희 직원들 항상 좀 챙겨주시고 항상 즐겁게 해주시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
남들과는 다른 특별함. 혹시 어떤 건지 눈치채셨나요? 회장님의 집무실 한켠엔 그의 독특한 이력이 숨어 있습니다. 회장님이라는 호칭 외에 그를 부르는 또 다른 이름, 바로 늦깎이 트로트 가수 김명환인데요.
나이 칠십에 하고 싶었던 노래 좀 하나 만들어서 저장해놨다고 한 게 그게 이제 가수길을 걷게 되다 보니까 연예인이 된 거예요. 나마냥 뭐 사업 성공해서 연예인 하는 사람도 세계사에 있, 있을까 싶네요. <laughs>
사랑했던 그 사람이 서울로 떠나가던 밤, 굳은 비가 소리 없이 내리는 대전역 길목.
지난 이천이십 년 고이의 나이에 가수로 정식 데뷔한 김명환 회장. 화려한 음악 속에 두 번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골반 아픈 게 끝났나 보지?
동료 트로트 가수인 이수진 씨. 회장님의 노래 선생님이자 자칭타칭 코디네이터입니다.
어디 갔어?
어디 가긴요? 다 있어요.
체크를 안 돼.
내일 반짝 입으세요, 회장님. 봄이니까 진달래처럼 이렇게 화사.
샤스는?
자, 신발은 이걸로.
아, 신발. 아, 아.
트로트 가수의 기본 생명이 반짝이 아니겠습니까?
알록달록 총천연색의 모자와 스카프가 김명환 회장의 인생 이막을 더 화사하게 빛내주네요.
약간 포인트 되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셨었거든요. 자, 노래 연습 조금 해볼까요, 회장님?
오늘 노래 잘 될라 모르겠다.
이름에서 좋고 사랑해서 좋고 사는
연매출 삼천억을 이끄는 호랑이 회장님이지만 선배 가수 앞에선 그야말로 순하디 순한 양.
아니야, 아니야.
지금부터는
지금 말고 시작.
지금부터는 새로 산다.
아이, 그렇지, 그렇지. 본인이 노래하시는 것도 좋아하시지만 어려서부터 귀가 안 좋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쪽 폐도 그 젊은 시절에 막 그 뭔가 막 아끼려고 점심도 안 드시고 막 이래가지고 영양 부족으로 인해가지고 이 폐 한쪽도 없으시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짜 열심히 하세요. 예. 그래서 음, 그리고 노래를 하시는 게 뭐 본인의 즐거움도 있지만 좋은 일을 하려고 하시니까.
아, 저는 그냥 트로트를
김명환 회장은 돈을 버는 가수가 아니라 돈을 쓰는 가수인데요.
돌고
회사 내에 마련한 녹음실과 스튜디오도 지역 가수 지망생들이 쓸 수 있도록 개방하고 있습니다. 김명환 회장을 키다리 아저씨라 부르는 이유. 봉사와 기부, 나눔이 그의 유일한 행복이자 낙입니다.
아, 그러려고 노래한다니까요. 남한테 좀 봉사하고 싶어서 그러려고 노래한다니까요. 그러려고.
무명 가수들이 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 무대를 세우는 김명환 회장. 가수 활동의 수익금과 자신의 월급은 실종아동을 찾는 데 기부하고 있습니다.
아, 엄청 좋았어요. 하여간, 아, 그, 뭐, 하여간 같이 울었죠, 뭐. 같이 운다면은 뿌듯한 거 아닌가요? 난 깽가리 치고 막 엄청 막 잔치 벌리고 싶었는데, 그래 맘대로 안 돼요.
봄볕이 내려앉은 충남 홍성. 어린 시절 김명환의 추억이 있고 배고픈 시절에 오기와 뚝심을 길러줬던 고향인데요. 성공해서 찾아야지 하며 쓰디쓴 눈물을 머금고 떠났던 고향 땅. 꿈에 그리던 홍성을 정말 오랜만에 찾았습니다. 오십 년 세월이 실감나네요.
돌만 있더니 지금은 나무가 무성해졌네.
지긋지긋한 가난이 싫었던 기억. 세월은 그 시간을 추억으로 덧입힙니다.
고향은 따뜻한 냄새가 물씬물씬 나요. 한마디로 배고프면은 고구마 쪄주고 또 밥 한 끼 차려주고 고향이 그만큼 그립고 좋은 거지.
어떤 미사여구도 필요 없는 고향. 그곳엔 푸근한 엄마 손맛의 친구도 있습니다.
어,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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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아이고 반가워.
아, 근데 이뻐졌네.
객지살이의 고향을 느끼게 해줬던 한과 맛. 세월이 흘렀어도 그 맛은 추억을 소환합니다.
옛날 할머니가 만들어서 세배 가면 줬던 그 맛이라고, 이 맛 자체가. 판매는 내가 하려니까 만들기만 하라니까.
아우, 네가 먹고 싶어서 아, 한다 하면 해주겠는데 선물은 안 돼요.
제대로 해보자니까.
내가 어려워서 못 키워. <laughs> 우리가 공장을 하다가 어, 화재로다가 엄청 힘들었어요. 친구가 알고서 되게 저를 많이 도와줬어요, 진짜. 내 눈물겨웠게도 도와줬어요.
힘든 시절 줄임배를 부여잡고 울었던 고향의 언덕배기. 그 눈물을 닦아주며 오뚜기처럼 일어서게 해준 것도 바로 고향입니다. 인생의 황혼역, 누군가에게 내민 손길은 차곡차곡 쌓여 따스한 봄으로 다가옵니다. 조용하던 천안공장에 한 무리의 대학생들이 찾았습니다. 일 년에 한 번 펼쳐지는 김명환 회장의 통큰 장학금 수여식. 백오십여 명의 공학도들에게 삼억 원의 장학금이 돌아갔는데요. 가수 김명환에서 장학재단 이사로 또 한 번 옷을 갈아입습니다.
이 회사에 장학금을 받은 만큼 그 취지에 걸맞는 사람이 되고 싶고.
또 나중에 사회에 나가면 제가 받고 받고 도움이 된 만큼 또 도움을 또 돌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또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사재를 출연해 만든 장학재단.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꿈나무들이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아낌없는 나무가 돼줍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가볍다잖아요. 그래서 뭐 오천오백만 국민이 조금씩만 참여한다 해도 우리나라 빈부가 없어져요. 빈부격차가 해소됩니다. 나눔의 마음을 넉넉하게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에 있어 저절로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 희망이란 목적지를 마주하고 거침없이 질주하는 사람. 또 다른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김명환 회장. 키다리 아저씨 김명환의 행복한 꿈. 그 소중한 마음을 우리가 이어갑니다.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호 외치겠습니다. 더는!